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한자 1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바로 이 글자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글자는 자주 보시진 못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어떤 뜻인지 보시죠. 자, 이 글자는 일단 중국에서도 거의 쓰이지 않고 있는데 봉세, 봉자, 펑 이런 글자에 고자로 되어 있습니다. 옛 글자로 되어 있고, 혹은 우리나라에서는 꽝, 그죠? 새인 꽝, 곽으로 되어 있죠. 이게 새 조자가 있으니까. 그런데 가장 특이한 것은 성씨 곽, 이 곽씨라는 곽을 가진 성을 가진 성씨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만 곽으로 읽힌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특이한 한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가져와 보았습니다. 새 조자와 하늘 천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되어 있네요. 우리나라는 봉세 봉자의 고자로는 잘 쓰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곽씨가 보니까 본관이 세 군데 있는데 일단은 청주 곽씨, 선산 곽씨, 순창 곽씨. 그래서 2000년 인구조사 기준으로는 총 248명이 있는 걸로 되어 있었지만 15년 이후인 2015년에는 183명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된 것으로 보아서는 살짝 성씨가 줄어 있네요. 인구가. 그렇습니다. 청주 곽씨에 대한 기록은 임진왜란 때 명나라의 원군으로 조선에 왔던 곽시영 장군, 명나라 사람이었네요. 이 사람이 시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수광의 지봉유설에는 순창 곽씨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실학자인 이덕무의 저서인 앙엽기에는 선산 곽씨촌, 죄송합니다. 선산 곽씨촌에 대한 설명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는 청주, 선산, 순창의 그 본이 각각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2015년 기준으로 183명이니까 상당히 희귀한 성씨고 인구수로 보면 우리나라 202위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곽씨성을 가진 사람은 많진 않은데 한때 그렇죠? 인라인 스케이트 선수 중에 곽채희라는 선수가 있어서 꽤나 이 곽씨라는 성씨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됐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금일 한자 13번째 시간은 아주 중요한 한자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우리나라에서만 특이한 성씨로 쓰이는 곽, 성씨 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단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